It came upon a midnight clear, that glorious song of old, from voices waiting near the earth to touch our hearts of gold.
안녕하세요. 세종청담부동산 썬소장입니다. 춘마곡 추갑사에 왔습니다. 갑사 근처에 위치한 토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이곳은 충남 공주시 계룡면 중장리입니다. 우리 토지 바로 제 뒤에 보이는 꽃밭이 잘 가꿔진 토지인데요. 용도지역, 계획관리지역, 지목천, 면적은 1087제곱미터로 329평입니다. 정방형의 네모 반듯한 토지입니다. 갑사와는 도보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서 언제든지 갑사를 갈 수가 있습니다. 갑사 가는 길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눈은 그칠 줄 모르고 탑에 얽힌 남매의 지순한 사랑도 끝이 없어 탑신에 손을 얹으니 천년 뒤에 오히려 뜨거운 열기가 스며드는구나. 갑사로 내려가는 길에 눈은 한결같이 내리고 있다. 학력고사 세대시라면 잘 아시는 수필 이상보 작가님의 갑사 가는 길입니다. 동학사에서 갑사로 가는 길에 있는 남매탑에 얽힌 전설을 되새기고 그 감상을 수려한 문체로 적은 수필인데요. 갑사의 부흥에 일조한 수필입니다. 당승 상원대사와 경상북도 상주 김화공 따님의 이루어지지 못한 사랑이 주요 내용인데요. 갑사에 오니 갑사 가는 길 수필이 생각납니다. 제가 있는 계룡면 중장리는 계룡면 중동부에 위치한 마을로 갑사에 있는 솟대의 이름을 따서 대장골 또는 장대라 하였다가 대장골의 가운데에 위치한다 하여 중장이라는 이름으로 불리워진 마을입니다. 중장리 동부와 남부로는 해발고도 200m에서 700m 사이에 산지가 형성되어 있고, 동쪽의 계룡산 줄기에는 삼불봉, 수정봉, 관음봉, 연천봉이 솟아 있습니다. 풍광이 정말 좋은 곳이죠. 좋은 기운이 서려 있는 곳이기도 하고요. 공주 십경의 하나인 갑사, 계곡 사이 가을 단풍이 환상적인 가을 단풍 명소입니다. 이번 가을에 갑사 꼭 한 번씩 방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토지 입지는 갑사까지 600m로 차량 1분, 세종시청 24km로 차량 30분, 대전시 유성 27km로 차량 31분 거리에 입지하고 있습니다. 교통과 접근성이 양호한 입지입니다. 공주시에서 계룡면 일대를 관광자원화하기 위해 개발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갑사와 신원사, 계룡저수지를 연결하는 둘레길도 조성이 될 거고요. 도로 확장, 관광벨트 조성 등 여러 호재들이 있습니다. 여러 호재들을 떠나 갑사 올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포근하고 아늑한 느낌입니다. 갑사 초입에 위치한 계획관리지역 토지, 음식점, 커피숍 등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관광지 초입에 계획관리지역 토지 찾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충남 공주시 계룡면 중장리 갑사와 지근거리에 위치한 토지 출발하겠습니다. 우리 토지 앞을 지나가고 있는 2차선 도로입니다. 이 방향으로 가면 갑사로 갈 수 있습니다. 차량 1분이면 갈 수가 있고요. 이 방향으로 가면 계룡저수지와 세종 방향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새벽도 아닌데 수탉이 우렁차게 울고 있네요. 우리 토지 주변 풍광입니다. 계룡산에서 뻗어나온 능선에 둘러싸여 있어서 정말 포근하고 아늑한 느낌입니다. 이 앞에 보이는 토지가 우리 토지입니다. 비닐하우스가 한 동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바로 옆에는 농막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2차선 도로와 바로 접해 있는 토지입니다. 2차선 도로보다는 약 1m 50cm 정도 낮게 되어 있는데요. 이 도로를 따라서 가면 우리 토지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 토지 전체적으로 도로에 잘 물려 있고요. 도로를 따라서 계속 가보겠습니다. 만수국이 제철을 맞았습니다. 주황빛의 꽃망울 참 예쁘네요. 정말 가을가을한 느낌이 드는 오늘입니다. 화이트 재스민 꽃향기도 정말 향기롭습니다. 백일홍도 아주 예쁘게 피었고요. 맨드라미도 만개했습니다. 봉숭아도 꽃망울을 활짝 터뜨렸습니다. 꽃잔치가 펼쳐졌습니다. 너무너무 예쁩니다. 루드베키아 노란색 꽃망울이 정말 청초하네요. 삼면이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텃밭으로 이렇게 활용을 하고 있고요. 이 도로에서 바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바로 앞에 있는 주택과 경계를 이루고 있습니다.
토지 모양이 정사각형으로 아주 예쁩니다. 후면 쪽은 이 도로 높이와 엇비슷하기 때문에 특별하게 절토 등 토목공사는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텃밭으로 사용하고 계시는데요. 촘촘하게 농작물을 재배하시고 잘 관리를 하고 계시네요. 화이트톤의 복층농막 아주 예쁘네요. 계획관리지역이기 때문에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우리 토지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옆에는 배수로도 만들어 두셨고요. 비닐하우스를 아주 튼튼하게 설치를 해 두셨네요. 수도도 완비를 해 두셨습니다. 이 수돗물을 통해서 농작물을 잘 관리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바로 앞에는 정말 예쁜 꽃들이 피어 있는데요. 달맞이꽃, 꽃망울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화사한 정원입니다. 주말농장 텃밭을 계획하신 분들 모두 이런 예쁜 정원을 꾸미시는 게 로망이실 텐데요. 정원이 아주 예쁘게 꾸며져 있습니다. 농막을 설치하신 지 얼마 안 되신 것 같습니다. 복층형으로 되어 있는데 아주 깔끔하게 설치를 해 두신 것 같습니다. 이곳에서 5도 2촌 생활하시면서 주말에 쉬고 가시면 한 주간의 피로가 다 풀릴 것 같습니다. 텃밭에는 가지, 콩, 배추, 고구마, 파, 다양한 밭작물들이 식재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 면적이면 가족들 및 지인분들과 나눠 드시기에 아주 충분한 양인 것 같습니다. 보기만 해도 관리를 너무너무 잘하신 전인 것 같습니다. 세종시와도 그리 멀지 않습니다. 갑사 가는 길 초입에 위치한 계획관리지역 토지, 볼수록 탐이 나네요. 세종시 인근 공주시 일원에서 주말농장, 텃밭용, 전원주택 부지용, 음식점 부지용, 커피숍 부지용 찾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상 현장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지도를 보면서 우리 토지, 입지 및 주변 환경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토지 위치이고요. 갑사 차량 2분, 공주시 신관동 차량 20분, 세종시청 차량 30분, 대전시 유성 차량 31분 거리에 입지하고 있습니다. 연속 지적도를 보면서 우리 토지, 경계, 도로, 방향 설명드리겠습니다. 빨간색 테두리안이 우리 토지이고요. 우리 토지 남측으로 2차선 도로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중앙 가로 길이 33m, 세로 길이 38m입니다. 방향은 남서향입니다. 갑사가는 2차선 도로에 접한 우리 토지 주변 항공사진입니다. 우리 토지 위치이고요. 세종시 인근 공주시 일원 주말농장, 텃밭용, 전원주택 부지용, 음식점 부지용, 커피숍 부지용, 계획관리지역 토지 찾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리는 토지 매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소재지 충남 공주시 계룡면 중장리 중개유형 매매 중개대상물 전 토지면적 1087제곱미터로 329평, 용도지역 계획관리지역, 건폐율 40%, 용적률 100% 이하이고요. 도로는 아스콘 포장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이용현황 전, 방향은 남서향이고요. 매매가격 6억 6천만원입니다. 지금까지 충남 공주시 계룡면 중장리 갑사 가는 길에서 세종청담부동산 썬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